노, 나, 구, 티비.
소중한 기회를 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캐릭터 세팅에는 정답이 없으며 리뷰를 진행하는 저는 효율성보다 다양한 재미를 중시합니다. 게임의 재미를 위한 창의적인 시각에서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캐릭터 리뷰 보도록 합시다. 일단 구십오 레벨의 아마존이고요. 아이디는 우주 꼴뚜기. 그리고 힘에 육십삼 정도 투자했고 백육십삼까지 올라서, 어, 수압 장비로 모너클을 착용할 수 있을 힘재가 달성이 되기는 했지만, 어, 지금 보니까, 어, 수압에는 텔포봉이 등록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민첩에 삼백팔십칠까지 높게 투자하셨고 오백이십이까지 또 엄청 높게 올라줬고요. 어, 활력에도 백 정도 투자를 해서, 어, 노수압 상태에서 소집 없이 구백삼십의 채, 체력을 맞춰 놓으셨고, 미-, 마력은 투자를 안 하셨고 칠십까지도 높게 올라줬으며 마나는 삼백삼십팔까지 세팅이 돼 있고요. 레지 세팅이 활아마치고는 이쁘게 잘 세팅되어 있는 것 같아요. 화염저항 칠십오, 나머지는 삼십일로, 어, 전부 통일되어 있네요. 그리고 세부사항으로 보면 받는 물리피해 증가가 있는 거는 물리파괴참을 꼈다는 얘기죠. 라읍 칠 퍼센트, 마음 육 퍼센트, 그리고 매찬 오십 퍼센트의 밀쳐내기 등록돼 있고요. 그리고 공격 속도를 이백이십 퍼센트까지 맞춰 놓으셨습니다. 멀티샷 최대 프레임을 맞춰 놓으셨네요. 멀티샷 최대 프레임 십일 프레임. 석-, 석궁은 그 최대 프레임이 십일 프레임으로 고정되기 때문에 일반 활아마처럼 칠 프레임까지 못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이백이십까지 맞추면 멀티샷까지도, 어, 세팅이 됐다는 어, 얘기 주셨습니다. 그리고 달려 속도는 구십칠 퍼센트로 맞춰 놓으셨고, 악마에게 주는 피해는 안수에서 들어간 삼백오십 퍼센트 들어있고요. 강타 확률 십 퍼센트 붙어있고 마상이 있고요. 냉기 흡수 대상 감속 빙결되지 않음 챙기셨고, 관통 공격 백 퍼센트 챙겨 놓으셨고요. 물리면역 파괴됨까지도, 어, 잘 챙겨 넣으셨네요. 그럼 바로 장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는 무기! 눈보라포 과거의 영광. 이게 예전에, 어, 브리쟈도캬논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눈보라포. 요거 옛날에 레거시 때 정말 많이 사용했던 아마존 무기 중에 하나였죠. 십오 맥 십오 올레주얼 작업하셨네요. 어, 영준이 형도 말씀해 주시네. 오케이. 요렇게 작업되어서, 어, 맥댐 그리고 십, 올레까지 잘 챙긴 오르뜸 브리쟈도캬논. 거기에다가 콜로서스 크로스보우까지 업그레이드까지 완료를 하셔가지고 맥댐이 오백이십오면 활로는 진짜 높은 거거든요. 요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뚜껑은 거인 두개골 사용하셨고요. 거인 두개골에서 특이점이라고 하면 힘이 정말 많이 올라주는 거, 그리고 이소켓을 활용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강타 십 퍼센트 밀쳐내기까지 들어있어서 과거에 활아마들이 많이 애용했던 뚜껑 중에 하나였어요. 정말 안 나오는 뚜껑인데 또 올 으뜸으로 준비를 해놓으시려다가 방어력은 육이 빠졌네. <laughs> 다음 목걸이는 고양이 눈 채택하시면서 지금 갑옷이 수수께끼가 아니기 때문에 달력 그리고 공격속도 이렇게 챙겨 놓으셨고요. 고양이 눈에는 민, 그 민첩이 이십오까지 또 올라주기 때문에 활아마한테 정말 잘 어울리는, 어, 목걸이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이제 아트마라든지 대군주라든지, 어, 또 좋은 옵션의 목걸이들이 많아서 많이들 안 쓰는데 활아마한테 진짜 좋은 목걸이입니다, 이거.
그리고 갑옷은 와, 백피갑이네. 와플. 일단 와이어플리스 사 소켓 백 피 붙어준 거에 방어력도 사백십칠로 들어와 있고요. 여기에 빨간색 jewel로 어, 십오 공속 십오 맥댐 jewel작을 네 개를 다 때려 박으셨습니다. 이래서 공격 속도를 이백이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세팅하실 수 있었네요. 이렇게 세팅하셨고, 어, 안수 팔십칠 방어력 으뜸, 요것도 공격속도 이십 퍼센트 그리고 악마에게 주는 피해 때문에, 어, 활아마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장갑 중에 하나죠. 반지 한쪽은 명중률 백십, 그리고 마흡, 민첩 십오에 마나 육십, 그리고 올레가 으뜸으로 십일 붙어줬고요. 마력 십오도 붙어주었네요. 오, 이거 반지 진짜 좋다. 활아마한테 너무 잘 어울리네. 인내마, 뭐 수수 안 쓰는 아마존 활아마한테 정말 좋은 반지네요. 민첩도 으뜸으로 붙어줬고. 그리고 칠흑서리 오르뜸 껴주시면서 이백오십 명중률, 그리고 민첩 이십까지 땡겨주셨고요. 냉기 흡수도 좋은 옵션이죠. 그리고 벨트는 뱅팡 벨트 껴주면서 공속과 라흡을 챙기셨습니다. 힘 십오 올라가고 마상 올라가는 것도 활아마한테 잘 어울리는 부분이고요. 신발은 전쟁여행자 배틀부츠 껴주시면서, 어, 십오 민댐, 이십오 맥댐 챙겨주셨고요. 백구십 방상 으뜸, 그리고 공격자 피해는 칠로 중급으로 들어와 줬지만 매찬이 짠! 오십 퍼센트 으뜸으로 들어와 주니 어, 매찬 세팅도 어느 정도 챙겨줄 수 있었네요. 이렇게 세팅된 발리마입니다. 소, 수압에는 나즈봉 껴주시면서, 어, 순간이동 육십구 회를 따로 챙기신 느낌스. 하지만 지금 패킷 세팅이 전혀 안 되어 있어서 패켓가 삼십 퍼센트 낮에 붙어 있는 게 전부이기 때문에, 어, 아마 요거는 그냥 중간에 한 번 정도씩 써주는 느낌스로 쓰실 것 같습니다. 어, 아래쪽 보면은 아마존 오르뜸 횃불, 그리고 애니참은 이십에 이십에 칠짜리 상급으로 챙겨 놓으셨고요. 물리파괴참 으뜸으로 눈알 모양 챙겨 놓으셨고, 어, 그리고 메거레 피참을 어우 수준 높게 네 장 챙겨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는 달려 메거레참으로 세팅을 끝내셨네요. 눈알 모양으로 다 이쁘게 통일하셨고, 삼 달려 오 올레참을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를 전부 다 맞춰 놓으셔가지고, 어, 활아마가 달성하기 힘든 레지 잘 세팅되어 있으십니다. 그럼 바로 용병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병은 사신의 종소리에 베르작해서 이백사십 층 댐 으뜸에다가 라읍은 일 퍼센트 빠진 에테리얼 사신의 종소리 베르작해서 강타 이십 퍼센트 챙기셨고요. 노화 저주를 활용할 수 있게 세팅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뚜껑은 기욤 뚜껑 사용하셨는데, 오, 방어력 삼백사십구. 요게 으뜸이잖아. 삼백사십구가. 참룬을 박으셔서 빙결되지 않음, 그리고 강타를 높게 세팅을 하셨네요. 그리고 갑옷은 세이크리드 인내 사용하셨습니다. 무기에서 라읍을 충분히 챙겨줄 수 있는 사종이기 때문에, 어, 인내 갑옷 챙겨주시면서 생명력, 올레, 그리고 데미지 이런 거 다 챙겨주셨네요. 아주 좋은 갑옷 세팅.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창과 창은 전혀 찍지 않으셨고요. 지속효과와 마법에서는, 어, 발리스타에 그 관통 공격이 백 퍼센트로 들어가요. 그렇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세팅하는 관통 스킬은 올려주지 않으셨고요. 흘리기는 이 스킬, 회피는 일 스킬, 그리고 피하기도 일 스킬 이렇게 하나씩 흘리기만 하나 더 주셨네요. 그리고 소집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치명타를 보통 이십일, 이십사, 이십칠 이런 식으로 맞추시는데 이십사 레벨로 맞춰 놓으시면서 치명타 확률 칠십일 퍼센트 챙기셨습니다. 그리고 간파에다가 전부 다 투자를 하시면서 지금 속사 명중률 이만으로 어, 높은 명중률 세팅 잘 하셨고요. 활과세뇌 스킬에서는 마법화살 하나, 그리고 냉기화살 하나 가는 길목으로 찍어주신 느낌스, 그리고 다발사격 마스터, 유도화살 마스터, 속사까지 마스터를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속사 데미지는 칠천육백이면 정말 높게 나오는 거고요. 다발사격도 사천칠백칠십 이렇게까지 나와주네요. 뱀장어는 무슨 스킬인가요? 무슨 스킬인가요가 아니라 나의 스킨입니다. 다다다다다다. 아, 너무 재밌는데? 역시 석궁마야. 석궁마가 진짜 재밌어요. 용병 좀 붙게끔 컨트롤 해주고, 용병이 붙어주면은 나는 조금 뒤로 빠져서 뒤에서 엄호 사격. 용병이 잘 못 따라오면은 중간에 한 번씩 텔포 타서 어, 앞으로 이동시켜주고요. 나는 뒤에서 석궁 갈겨주고 다다다다다다다다. 그리고 몬스터 좀 퍼진 요런 지역에서는 이제 multi-shot도 활용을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고요. multi-shot 쓸 때 이제 그 네크로맨서의 이빨이랑 비슷한데 내 몸에 가깝게 쏘면은 멀, 넓게 퍼지고 멀리 두면은 좁게 퍼집니다. 요거 활용하면서 사냥하시면 어, 사냥터에 따라서 이점이 있을 수 있어요. 다다다다다. 도도도도도도도도. 아, 너무 재밌는데? 석궁마? 아야, 또 뽕뽕 오잖아, 이거. 야, 근데 발리스타 세다. 데미지 괜찮은데요? 맥댐 세팅을 잘 해놓으셔서 그런가? 데미지 진짜 좋네. 그리고 지금 위세가 아마 터졌을 것 같은데 칠천육백 데미지가 나와주네요. 속사 데미지. 그리고 아까 사천칠백 나왔던 multi-shot 같은 경우는 사천칠백이 그대로 나오네. 위세가 안 터진 건가? 너 위세 아니니? 위세 맞지? 아직 안 터졌나봐. 아, 이제 터졌네. 속사 데미지 구천이백 나옵니다. 그리고 multi-shot 데미지는 오천구백구십오까지 천이나 높, 높게 오르네. 그럼 이거 좀 차이 크겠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도도도도도도도. 윙포는 업그레이드 안 되고 발리는 업그레이드가, 업그레이드가 돼요. 봉인 해제해주고 멀리서 multi-shot 땅땅땅땅땅땅 때려주면은 사이스고 뭐고 그냥 어? 작살나는 거지. 엄청 세죠. 그리고 용병이랑 너무 멀어져 있으면 텔포 한 번씩 중간에 한 번씩 써주는 거 좋을 것 같고요. 멀리서 multi-shot을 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재밌어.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이런 느낌으로 사냥이 가능한 발리마입니다. 그리고 활아마 역시 디아블로 보스 사냥할 때, 디아블로 사냥할 때 오히려 붙어서 사냥하는 게 좋습니다. 빨간 번개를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안전하게. 이런 식으로 사냥이 가능하다고! 야, 보스전도 빠른데! 바알에서는 몬스터가 안 보이는 시점부터 좀 잘 스킬 써주면서 가는 게 좋은 게, 얘도 버닝소울 만나면은 뭐 다른 캐릭터보다야 이제 어, 회피가 좀 좋으니까 다른 캐릭터보다야 덜 위험하긴 하지만서도 어, 조금 미리사 때려주면서 버닝소울 조심해주면 생존에 더 유리하지 하겠죠? 다다다다다다다다. 자세가 리얼 소총 쏘는 느낌인데요? 그지? 어, 너무 재밌잖아 이거. 어떡할 거야. 자, 지금부터 조준간 연사로 고정, 노리스 후퇴 고정, 발포! 일사로 발사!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재밌다. 자, 삼 층 내려가고 여기서는 왼쪽으로 한번 돌아보면 왕자가 잘 나오겠죠? 멀리서 멀티샷 써주면서 깔끔하게 정리해주면서 쭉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석궁마 진짜 재밌다. 요즘 명중률도 너무 좋아가지고 명중 세팅 잘 해놓으셔가지고 묵직한 데미지가 다 박히는 게 딱 느껴지니까 너무 재밌네. 용병을 좀 앞에다 두는 식으로 배치를 해놓고 내가 뒤에서 노아 저주 피해봅시다. 바알은 가장 가까운 대상한테 노아 저주를 걸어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있으면은 용병이 저주를 맞습니다. 그래서 용병보다 항상 뒤쪽으로 배치해 계신 거를 신경을 쓰셔야 돼요. 멀티샷이 효율이 좋기는 한데 속사가 너무 재밌어. 나와. 살짝 빼주면서. 다꾸형 사냥터를 성체로 제한할 때 가장 효율적인 사냥 캐릭은 무엇일까요? 나는 용딘이랑 체라소서, 화, 화염소서, 냉기소서 요렇게가 짱일 것 같아요. 아, 둘리도 야 멀티샷으로 정리 끝나네. 기가 막히네. 싹 붙여두고 노아저주 걸리게끔. 어, 바알이랑은 조금 거리 두고 사냥하는 게 좋아요. 그럼 마나번은 안 맞을 거리까지도 나올 수가 있거든. 얘 근데 노아저주 걸렸는데 왜 순간이동했냐? 비겁하게. 더러운 녀석.
마나번에 안 맞을 정, 야! 안 맞을 정도의 거리, 요 정도 거리. 요 정도 거리에 사냥을 하면은 마나번이 맞네요. 그럼 조금 더 뒤로. 요 정도 거리. 노아 저주에 계속 걸려가지고 저기를 순간이동을 못해서, 아이, 분신 뽑아가지고 깎고 있, 앉아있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아, 발 잘 잡죠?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야, 이거 진짜 재밌다.